천전 성북 가오동 지역구 박미경 의원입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멈춰있던 산업이 점차 회복되고 국내외 관광이 재개됨에 따라 전 세계가 야간 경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도시 소비 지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오후 여섯 시 이후 야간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공모를 통해 진주시를 포함하여 일곱 개 도시 인천, 통영, 대전, 부산, 강릉, 전주시를 야간관광 특화도시로 선정하였으며 진주시는 다른 지역과 차별화되는 우리 시만의 야간관광 매력으로 성장 지원형에 선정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여러 지자체에서도 야간경제 활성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으며 한국관광공사에서는 관광산업 회복을 위해 야간관광 매력도, 접근성, 치안과 안전지역, 기여도를 종합적으로 취합하여 전국 야간관광 백선을 선정하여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관광상품 개발이라는 틀에서 벗어나 종합적인 관점에서 시민의 여가 문화를 조성하고 지역 상권 활성화까지 이어지는 야간 경제에 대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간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는 두 가지의 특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야간 경제를 움직이는 주요 소비는 숙박과 음식이며, 둘째, 야간 경제 활동의 주체는 관광객뿐만 아니라 시민도 포함됩니다. 숙박시설 확대와 음식 문화 조성은 단기간에 추진하기 어려운 중장기 사업입니다. 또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먼저 있어야 체류와 숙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야간 콘텐츠 상시화는 선결 과제입니다. 더불어 그 목표가 단순히 관광객 유치가 아닌 우리 시민들이 먼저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올밤 야시장, 음악분수, 실경 뮤지컬, 시, 김시민호 등 다양한 야간 콘텐츠를 추진하고 있지만 연계성과 지속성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훌륭한 콘텐츠와 다양한 사업들이 잘 연계되어 지속적으로 운영되어야 여가 문화 조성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동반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작년 우리 시에서 진행한 야간경제관광 정책 전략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분석한 논문 결과에서도 사계절 접목 가능한 문화예술 콘텐츠와 남강변을 활용한 야간형 수변 관광 상품의 필요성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본 의원은 오늘 진주시 야간경제 활성화를 위해 진주성 일대의 관광객과 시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상설 야간 콘텐츠 도입을 제안합니다. 남강변 진주성 외벽에 미디어 파사드를 상시 운영하여 건축물의 시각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일대를 명소화하고 나아가 진주성을 중심으로 유동인구 증대와 인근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는 야간경제 기반을 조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주시 야간관광 특화도시 주제는 삼백육십오 일 불과 빛이 흐르는 진주의 밤입니다. 천년 역사의 보석 같은 도시 진주, 꼭 여행하고 싶은 도시 진주, 하루 더 머무르고 싶은 진주를 위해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 삼백육십오 일 아름다운 남강과 진주를 즐길 수 있도록 관계 부서의 깊이 있는 고민과 검토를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